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한국학과 이제 주원규 겸임교수입니다. 여러분과 벌써 이제 9번째 시간을 갖게 됐네요. 저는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수업을 맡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로 저희가 이제 코로나 발달상, 그러니까 코로나 이제 그 경고사항이 이제 내려왔어요. 이제 하지만 여러모로 지금 그 일상 속에서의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대면 수업을 진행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욱이 이제 유학 오신 학생 여러분들의 수요가 저희 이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클래스는 한 클래스가 20분이 이제 초과하기 때문에 함께 만나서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대면 수업의 의지가 조금 약한 것도 사실일 것 같아요. 더욱이 한국의 코로나 상황이 세계 상황과 비교했을 때 많이 양호한 편이다 하더라도 언제든 이 팬데믹의 위험성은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특별한 백신과 치료제가 존재하지 않는 이상에는 철저한 예방만이 최우선이다. 이제 그렇게 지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언택트 형식으로 계속 클래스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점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중간고사를 이미 관통을 했고 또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후반부 수업을 이제 이어나갈 예정이니까 계속 언택트 클래스에 대한 약간의 불만족스러움과 그 다음에 불편함, 컴플레인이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 양해하는, 그러니까 티칭하는 저의 입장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가르침을 받는 studying하는 학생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도 서로의 불편함을 조금씩 양보하고 최선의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마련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서두에 남겼습니다. 자, 오늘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9번째 시간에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한국의 이제 문화 체험에 대한 부분을 텍스트로나마 이렇게 살펴볼까 하는데요. 오늘 살펴보실 이제 문화답사에 대한 이야기는 그 문화재나 문화유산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문화재나 문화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어떤 그 국가의 글로벌 한국학과라는 특징도 있잖아요. 국가가 갖고 있는 그 특성이나 특색, 이런 부분들을 이제 포괄적으로나 전반적으로 살피려면은 그 문화에 대한 체계적이고도 그 구술적인, 곧 그 문화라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그 speciality에 좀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speciality에 대한 접근은 그 다분히 이렇게 표면적인 교과서적 그 학문 습득에만 집중되는 게 아니라 한 그 사회나 한 구성원들이 겪고 있는 그 자연스러운 조화와 하모니, 그리고 오랜 역사를 통해서 쌓아 올라왔던 그 역사적인 그 체험적 당위성, 이제 그런 부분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저희가 배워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화답사에 대한 인식과 생각은 조금 더 주요하게 우리한테 작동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를 나누는 데 있어서 문화유산에 대한 이제 습득과 체질화를 시키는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강조를 드리면서, 그 인식의 기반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문화재, 문화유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강의 시간, 9강 첫 번째 시간에서는 문화유산의 정의와 이제 그 접근 방법, 종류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문화유산을 살펴볼 텐데요. 그 문화유산에 대한 정의를 먼저 좀 제가 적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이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그 종교국가로서의 면모를 갖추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문화재다라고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은 종교와 조금 따로 떼어나서 설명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자료 사진에 삼불전이라고 이제 그 불교 그 사찰을 지금 사진을 예를 들었는데, 이것은 한국이 불교 국가라는 것을 강조하려는 것은 아니에요. 한국은 다종교 국가입니다. 이슬람교의 어떤 그 포교 상태가 조금 미미할 뿐이지, 한국은 그 기독교, 그 다음에 캐톨릭, 불교, 그리고 여러 민족 종교가 어우러지고 있는, 그리고 비교적 종교적 갈등이 최소화된 채로 어우러지고 있는 그러한 종교다원 국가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으니까 아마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와는 별도로 한국의 역사적 전례를 통해서 내려온 그 문화유산들의 축적 과정에서 그 종교적 활동과 종교 생활과 한국의 문화 활동과는 그 별개로 이렇게 취급할 수 없는 요소가 있습니다. 오래전 역사부터 한국에서는 삼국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는 불교에 지대한 영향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호국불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국 역사에서는 불교를 떼어놓고서는 그 역사적 연원을 논하기가 어렵다. 그거는 지금 오늘날까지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그 문화재, 문화유산이라는 게 바로 그것이니까요.
문화재의 점유의 비율로만 봐도 종교 중에서도 특히 불교의 영향력을 빼놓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자료 사진에 문화재의 사진 중에서도 불교 사찰의 사진을 인용한 것은 그 불교의 사찰이라는 곳이 단순히 그 종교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의 그 활용 장소나 특정 종교의 sacred함을 강조하려는 요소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그 사찰이나 템플 같은 그 공간이나 건축물 자체가 하나의 문화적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부분이죠. 또 하나, 한국 사회는 도덕 윤리적 가치와 기준이 높은 사회로 또 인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조선시대에서 유교적 사고방식이 좀 많이 성행을 했죠. 유교라는 건 그 중국의 중화사상의 여러 사상가들로부터 같이 교류되면서 전승되어 온 것인데요. 이를테면 사상가, 중국의 사상가, 그걸 이제 중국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중국 역사에서 수많은 나라들이 있었죠. 청나라, 뭐 명나라, 그 중국의 역사적 전통 속에서 등장했던 사상가, 뭐 공자, 맹자, 노자, 이런 어떤 사상가들의 영향 속에서 도덕과 윤리적 기율을 마련해 왔다라는 그 체계가, 시스템이 하나의 종교적 시스템으로 이렇게 계승된 게 이른바 유교 사상인데, 그 유교 사상의 영향을 받은 조선시대의 문화재도 역시 한국의 문화유산 중에 중요한 이를테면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정의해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한국의 역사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일제강점기, 곧 이제 피식민지 시대를 겪었을 때 피식민지 시대의 유산이 이식되어 있는 문화적 가치들도 있거든요. 물론 그것이 그 국가와 외교적 상황 속에서는 이제 아픈 역사, 그걸 이제 흑화된 역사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아픈 역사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리고 청산되어야 될 역사인 것도 분명하지만, 청산과 아픔에 대한 기억과는 별도로 오히려 그 기억이 하나의 문화유산으로 자리매김되어야 될 필요성도 있다라는 것, 그것도 한 가지 첨언드리고 싶고요. 자, 그런 태도와 그런 움직임 속에서 한국의 문화유산은 이러한 정의를 갖습니다. 문화유산은 장래의, 그러니까 미래의 문화적 발전을 위하여 다음 세대 또는 젊은 세대에게 계속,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계속 상승할 만한 가치를 지닌 사회의 문화적 소산이다. 그러니까 역사는 어떤 시간적 흐름을 갖고 있잖아요. 과거가 있으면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으면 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국가나 한 공동체가 계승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계승되어야 될 어떤 아이덴티티, 정체성과 관련된 가치가 있다라면 그것은 계속 상승할 만한 가치를 지녔다라는 문화적 소산의 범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범주는 science, technology, 그 다음에 ethics, 그리고 커스텀, 과학, 기술, 관습, 규범과를 포함하고 거기에 더 포괄적으로 정신적, 물질적 문화재와 문화 양식을 모두 포괄한다. 문화재는 건축물이나 유형의 어떤 가공물이고요. 문화 양식은 하나의 어떤 그 정신적 태도 혹은 그 관습적 유래 이런 것들을 좀 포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무형의 자산을 모두 포괄하는 그 계속 상승할 만한 미래 가치를 지닌 사회의 문화적 소산을 문화유산이다라고 정의 내려볼 수 있겠죠. 대한민국에는 그렇다면 문화재가 뭐가 있을까요? 자, 문화재라는 것은 아까도 제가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굳이 또 구분이 되어지는 것은 사실상 맞는 것 같아요. 유형문화재라는 것은 방금 전 보셨던 사진에서와 마찬가지로 뭐 불교의 사찰이라든지 오래전 문화적으로 소중한 가치가 있을 법하다라고 평가되고 있는 역사를 오랫동안 역사를 지니고 점유한 그러한 유형의 자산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형의 문화재만 문화재의 형태로 머무르는 건 아니에요. 무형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문화재 또한 유형 문화재와 마찬가지의 중요도를 갖고 있다. 왜냐하면 미래 세대에게 한국이라는 어떤 하나의 공동체와 국가가 그 아이덴티티를 전승시켜 나가는 과정에서는 단지 눈에 보이고 점유되어 있는 건축물이나 유형의 문화자산만이 가치를 지닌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근본적인 펀더멘탈을 구축하는 측면에서는 무형의 관습과 규범과 기술력이 축적된 가치로서 전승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유형의 자산 플러스 무형의 자산이 가미가 된 총합적 결과물이 대한민국 문화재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조금 기술하고 살펴볼까요? 문화재는 문화재 정의를 볼게요. 조상들이 남긴 건물, 조각, 공예품, 서적, 서예, 고문서 등의 유물, 유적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상들이 남긴 유물이나 유적이 전부 문화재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화재라는 것은 사실은 어떤 그 조상들의 집약된 그 아이덴티티가 녹아져 있는, 곧 역사적이고 예술적 가치가 뛰어나고 그리고 과거의 조상들의 그 역사적 흔적과 그리고 그 문화적 그때 사상 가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것들이 문화재로 남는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건물과 조각, 공예품, 서적, 서예, 고문서 등이 있는 유물인데, 이게 유물이고, 자, 서적이나 책이죠. 책이나 아니면 그림, 아니면 오래된 문서 이런 것들, 그리고 공예품, 조각, 이건 유물에 속하죠. 근데 건물은 뭘까요? 유적에 속하죠. 그러니까 그때 건축적 흔적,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한 어떤 유물과 유적들이 일상적으로 공유되었던 유물과 유적에서는 그 당시를 대표하는 대표성, 그러니까 과거 시대를 대표하는 어떤 그 universalism, 곧 보편성이나 대표성을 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기준점이 모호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역사적 예술적 가치가 보편적 맥락 속에서 변별력을 갖기가 어려운 것들은 문화재로 평가되기가 어렵고, 어떤 그 특출하게 우리가 기억할 만한 인물이나 과거의 조상 중에 특출하게 기억할 만한 인물이나 아니면 기억할 만한 그 문화적 업적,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중심에서부터 파생되어 나갔던 그 특수하면서도 보편적인, 곧 그때 당시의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이나 유적이 문화재로 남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그렇게 특수한 가치를 갖는, 그러면서도 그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과 유적, 곧 그것이 곧 유물과 유적 가운데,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남아있는 조상들의 건물 조각, 공예품, 서적, 서예, 고문서 중에 역사적이나 예술적 가치가 높고 연구 자료로서 유용한 작품, 그러니까 가치들이 문화재에 속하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문화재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가 있는데 기념물과 민속자료. 그러니까 문화재는 이렇습니다. 무형문화재, 유형문화재, 유물과 유적 같은 게 유형문화재에 속하고요. 연주, 그러니까 조선시대, 고려시대로 이어져 거슬러 올라가는 역사적 가치 속에서 국악의 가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연주, 노래, 무용, 음악, 공예, 기술 등에서 역사적 예술적 가치가 이 역시 높은 것들은 무형문화재에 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건물, 조각, 공예품, 서적, 서예, 고문서는 지금 물적으로 material하게 남아있는 거잖아요. 남아있는, 그리고 공간적이고 사료적 가치를 갖고 있는 유형의 가치물은 유형문화재에 속하는 거고, 과거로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전래되어 왔던 음악이라든지 아니면 전승되어 왔던 노래 혹은 몸동작, 이걸 댄스, 무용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어떤 특정한 기술, 그런 것들은 무형문화재에 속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범주에는 기념물이나 민속자료들도 이제 있다. 이 민속자료가 기념물이나 민속자료가 그 시대를 대표하는 것들의 유형이나 무형 문화재를 뒷받침해주는 하나의 보편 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던 특정 지정된 가치들이 있는 유형문화재나 무형문화재는 그 시대를 특정하거나 대표하거나 혹은 선도한 가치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선도한 가치만 또 유용한 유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이걸 이른바 풍속이라고 하잖아요. 과거 조상들이 살고 있었던 그 일상의 삶, 곧 라이프 스타일의 어떤 특징과 보편적 그 차이, 그러니까 시대적 차이죠. 그 시대적 차이를, 풍속을 알 수 있으려면은 그때 당시에 일반의 삶에 대한 기록과 자료물도 가치가 높다는 거죠. 그 범주가 바로 기념물 민속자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문화재는 건물 조각, 공예품, 서적, 서예, 고문서 등의 유물과 유적 가운데 역사적 예술적 가치가 높은 것은 유형문화재, 연주, 무용, 음악, 공예, 기술과 같은 무형의 가치이지만 보편 그때 당시를 특정할 수 있는 예술적이고 역사적 가치가 높은 것은 무형문화재. 마지막으로 그렇게 그 시대를 대표하고 있고 선도하고 있는 문화적 가치를 떠받들어주고 그것의 자료 기반이 되는 일상 민중들의 삶에 대한 라이프 스타일을 입증해주는 문헌들이나 자료들이나 사료들은 기념물과 민속자료로 범주에 포함해서 이 모든 세 가지 범주를 통틀어서 문화재라고 표현을 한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한국에서는 문화재를 아끼고 후세, 이제 다음 세대, next generation에게 잘 물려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을 법제화시켰습니다. 1962년에 문화재 보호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문화재를 보존하고 계승하는 것에 대한 가치를 법적으로 명문화해서 보호한 것이죠. 이렇게 법적으로 보호하지 않으면 이 문화재들이 보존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그것을 계승하고 전승시키는 것은 민간 영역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적 영역에서 그것을 법제화시켜서 보호하고 이렇게 컨트롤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미션이다. 그렇게 평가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문화재는 법적으로 1962년 문화재보호법 제정으로 연결됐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고요.
자, 계속 문화재 종류를 살펴볼 텐데, 아까는 세 가지 방식으로 나눠졌는데 이제 지정 방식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대한민국의 문화재 지정 방식은 크게 지정문화재와 비지정문화재로 나눕니다. 지정문화재는 이렇게 나눠져요. 문화재청장, 이게 이제 장관급, 장급 인사인데요. 국가의 관료 체계 중에 중요한 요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화재청장이 문화재보호법에 의하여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정한 중요 문화재다. 그러니까 법적 근거를 토대로, 근데 법적 근거의 토대만 이게 근거가 되는 게 아니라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모이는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지정한 중요 문화재를 국가지정문화재라고 합니다. 이 국가지정문화재는 7개 유형으로 나눠지는데요. 국보, 그러니까 국가의 보물이다. 그 다음에 국가의 보물보다는 가치가 조금 하위 단계지만 그래도 상당히 중요하다. 보물. 그리고 국가 무형문화재, 아까 음악, 기술, 무용, 공예, 그걸 이제 보이지 않는 예술적 가치를 말씀드렸죠. 그리고 사적, 뭐 산이나 어떤, 그리고 한국의 지형 속에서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내려온 건축물, 그런 것들을 사적, 명승지, 뭐 유명한 유원지라든지 그때 사람들이 많이, 과거의 사람들, 조상들이 많이 즐겼던 곳, 뭐 그런 곳을 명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연기념물, 그 한국에서만 혹은 여러분이 유학 온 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어떤 생물, 그걸 천연기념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 민속자료, 이런 7개의 유형으로 국가지정문화재는 구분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이제 그것과 같은 논의이지만 반대로 비지정문화재가 있는데, 비지정문화재는 문화재보호법이나 시도 조례에 의해서 지정되지 않은 문화재 중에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문화재를 지칭해요. 그래서 비지정문화재도 사실 중요하죠. 그리고 또 하나 국가지정문화재의 하위 개념인데 시도 지정문화재가 있습니다. 특별시장이나, 특별시는 이제 서울특별시죠. 광역시장, 여기는 뭐 부산광역시, 인천광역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별시나 광역시의 장을 얘기하는 거, 지자체 장을 얘기하고, 경기도 뭐 강원도로 대표되는 도지사가, 그러니까 지자체 장들이에요. 지자체장들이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문화재 중에 보존 가치가 상당하다고 판단되는 것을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의해서 지정한 문화재를 시도지정문화재라고 얘기한다. 이 시도지정문화재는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요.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기념물 및 민속문화재의 네 개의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에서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국가지정문화재가 7개 유형으로 구분되고, 그리고 문화재보호법이나 시도조례가 아니어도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이게 대중적이거나 민속 관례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문화재도 존재하는데 그걸 비지정문화재라 한다. 그리고 국가지정문화재보다는 하위 개념이지만 그만한 또 보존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시도지정문화재로 문화재가 지정 방식에 따라 나눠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지정문화재가 아닌 경우에 보존 가치를 나눠주는 게 이제 있는데, 자, 이거예요. 등록문화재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등록문화재라는 것은 비지정문화재의 다른 표현일 수도 있고, 비지정문화재의 범주 중에서의 좀 더 스페셜한 가치를 가진 문화재다 라고 그 워딩의 연원을 유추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등록문화재는 이렇습니다. 지정문화재가 아닌 근현대 시기에 형성된 건조물 또는 기념이 될 만한 시설물 형태의 문화재 중 보존 가치가 상당하고 중요하고 큰 것을 말하는 것이 등록문화재라고 합니다. 이 등록문화재의 특징은 뭐 고대나 중대나 어떤 좀 500년 이전에 마치 진짜 과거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 있을 만한 시기에 있는 등록문화재, 그러니까 시기에 있는 문화재가 아니라 1900년대 이후라고 할 수 있는 비교적 근현대 시기에 형성된 건조물이나 건축물을 등록문화재의 범주로 넣는 것 같아요. 자, 그게 등록문화재의 특성이고, 그 다음에 문화재 자료라는 것은, 자료는 말 그대로 이제 연구가 될 수 있는 사료 토대의 근거물인데, 자치단체당이라고 할 수 있는 시도지사가 시도지정문화재로 지정하지 않았던 문화재 중에 향토 문화의 보존사, 향토라는 게 그 지역의 어떤 그 토양을 말하는 거죠. 지역 문화를 얘기하는 건데, 그 지역 문화의 보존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시도 조례를 또 별도로 제정하거나 지정하여서 문화재 자료로서 보존할 것을 명하는 어떤 보존 그 의지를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비지정 문화재나 시도 문화재의 또 하위 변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시간에서는 문화유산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나눴는데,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조상들의 문화 중에 후손들한테 물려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문화유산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조상들의 의식주나 어떤 민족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나 종교에 대한 것들을 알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문화 유적지나 뭐 보물이나 박물관을 통해서 우리 조상들의 문화의 어떤 가치들에 대해서 접근을 할 수 있고 관심사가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두 번째 시간을 다시 마련해 보겠습니다.